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고 기대하며 복된 하루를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말씀으로 인해 새로워지고 힘을 얻고 또한 분명하고 밝은 생명의 길을 걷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 우리가 생명의 양식으로 삼아서 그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고 승리하며 주님 앞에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말라기 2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자, 2장에 와서는 말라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제사장들에게로 그리고 이스라엘의 백성들 가운데 일어나는 그러한 사회적인 특정한 문제를 향하여 선포되고 있습니다. 자, 1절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자, 먼저 제사장들을 향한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왜 제사장인가? 제사장은 지도자들이죠. 영적인, 사회적인 모든 면에 있어서 그들을 이끌어가던 제사장, 지도자들이에요. 그런데 제사장이 잘못되면 백성들이 잘못돼요. 제사장이 잘못 이끌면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제사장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은 이와 같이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행하죠. 먼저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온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합니다.
물론 예언자들도 있어요. 하지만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그들을 통하여 백성들에게 선포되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제사장의 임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한 기도를 하는 것, 특별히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 이것이 제사장의 굉장히 중요한 임무였어요. 그런데 제사장들이 과연 이것을 잘 지키고 있는 것일까요? 자, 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 복을 저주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에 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에 간직하고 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이들에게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그들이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주신 그 사명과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거죠. 바르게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에 두지 않았어요. 자기의 인간의 욕망과 인간의 뜻을 자기 마음에 품었을 뿐이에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 복을 저주하리라. 이 말은 너에게 내린 그 복을 저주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제사장들에게 놀라운 은혜로 그들에게 귀한 사명을 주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저주로 바꾸겠다. 왜? 그들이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에 둔다 안 둔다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죠. 정말 하나님이 그들과 친밀하고 바른 관계 가운데 있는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서 그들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말하는 것이죠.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자, 그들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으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의 말씀 율법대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자손을 꾸짖을 것이다. 또 아주 그냥 비속한 말을 사용하세요. 똥, 너희 절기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다. 똥을 얼굴에 바른다. 너희 얼굴에 똥칠하겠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제사장들의 얼굴에 똥칠한다는 거예요. 왜? 그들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았으니. 이러한 말씀들을 보면 정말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은 그러한 제사장, 사실 여기서 제사장이지만 이제 신약시대 와서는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은 왕의 제사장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우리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우리 얼굴이 똥칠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들에게 마음에 두지 않는 그들의 잘못을 너무나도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들에게 저주의 심판의 말씀을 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훈계하시고 명령하신 목적은 뭐예요? 그들과 세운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이 살아있는 언약이 되는 것이에요. 언약이 살아있다는 것은 그들이 언약을 따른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맺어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도록 이렇게 지금 훈계 말씀을 주는 거예요. 제사장은 레위 지파에서 나왔죠. 그래서 5절에 보면 레위와 내가 세운 언약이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레위 지파와 언약을 세우셨던 것이에요. 근데 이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 하나님께서 맺은 언약은 생명을 주고 평강을 주시는 언약이에요. 이것보다 좋은 언약이 있을까요? 이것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었어요. 바로 이 언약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 레위 사람들이었죠. 자, 그들이 처음 하나님으로부터 이 언약을 맺고 하나님 앞에 설 때 바르게 하는 모습은 어떤 것이었어요? 그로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것. 6절에 보니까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고 그들의 입에서는 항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으며 그들의 입으로 행한 모든 것들이 진실한 것이에요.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자, 이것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바르게 언약을 지킬 때 드러나던 모습이었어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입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실을 말하고 또한 사람들로 하여금 죄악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이러한 얼마나 귀한 직분이에요. 그러므로 제사장들은 이렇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잘 지켜야 했어요. 7절에 보니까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했고, 그렇죠. 그들의 입에서는 율법을 가르치고 오직 생명의 진리의 율법이 있어야 됐던 거예요. 율법을 선포해야 됐던 거예요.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들에게서, 그들의 입에서, 제사장 입에서 율법을 구할 수 있었어요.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세우신 제사장들로부터 백성들은 항상 율법을 구하고 그것을 기대하고 신뢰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된다. 메신저가 된다. 중매자가 된다. 중보자가 된다. 제사장의 존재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전하고 가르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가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들이 이 사명을 다 잃어버렸어요. 8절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셔서 그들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셨지만 옳은 길에서 떠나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제사장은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대로 백성들이 살도록 이끌어가야 되는데 그들이, 제사장들이 율법을 떠났어요. 그러니 백성들이 그렇게 바른 길을 걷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다. 하나님께서 맺으신 레위와 맺으신 그 언약을 너희가 깨뜨렸다. 언약을 깨뜨렸다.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했으므로, 이렇게 그들이 언약을 깨뜨림으로 하나님 앞에 주신 그 길을 제대로 따르지 않은 것이에요. 길을 지키지 아니하였다. 죄를 범하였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을 하여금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거예요. 바르게 율법을 가르치지 않으니. 그러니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너희가 잘못한 그대로 너희로 하여금 백성들 앞에서 천대와 멸시를 당하게 하겠다 하였다. 이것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그들의 죄와 하나님을 배반함으로 인해 받은 심판과 나라의 멸망과 임한 모든 재앙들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이래서 내가 너희를 이렇게 보라 했던 것이야 라고 그들을 지금 일깨우는 거예요. 그들을 바르게 세우는 거죠. 결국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이죠. 제사장 레위 지파 사람들이 지도자로서 그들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심판하시고 얼굴에 똥칠한 것이다. 자, 10절부터는 이제 유다 백성, 그 사회에 만연한 한 문제를 말씀합니다. 자, 10절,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죠. 하나님은 창조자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아버지와 같아요. 그 민족의 아버지와 같아요. 그래서 한 아버지에 있는 자녀들과 같죠. 그런데 어떻게 너희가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느냐? 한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형제 자매들은 서로 우애하고 사랑해야 될 텐데 너희가 왜 그렇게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느냐? 그들의 삶이 불의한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너희가 욕되게 하였다. 그래서 11절에서 유다는 거짓되게 행하였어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 가증한 일을 행하였어요. 하나님 앞에 추악한 일들을 행한 것이죠. 더 나아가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성결을 욕되게 했다. 이 성결은 성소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스라엘 그 민족 자체를 의미할 수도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더럽게 만든 거예요.
그렇게 더럽게 만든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이방 신을 받아들이고 또 이방 신을 믿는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것이에요. 특별히 이것은 솔로몬 왕을 시대에 이런 것이 아주 문제가 됐죠. 이 왕이 이렇게 하니 이것이 나라에 퍼졌던 거죠. 바로 가증한 일, 이방의 딸과 이방 신의 딸과 결혼하였다. 이것은 당시의 사회적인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손을 위해 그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또 자녀를 낳고 그렇게 세워가야 하는데 그들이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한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11절 이하에서는 하나님께서 결혼에 관한 것을 주제로 말씀하셔요. 자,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과 맺은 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 레위 제사장들이 맺은 언약을 말씀하신 하나님은 그 언약 관계의 가장 또한 중요한 결혼 관계를 말씀하심으로 마치 호세아가 결혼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냈듯이 이렇게 결혼의 언약을 깨뜨리는 것이 하나님과 언약을 깨뜨리는 것과 같은 것임을 비유적으로 또한 실제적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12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 끊어버리시리라. 자, 이렇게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여 가정을 더럽히고 민족을 더럽히는 너희들 하나님께서 끊으신다. 어떤 사람이라도 다 끊으시겠다는 거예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 심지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 삶 자체가 이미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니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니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자, 13절은 좀 우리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너희가 이런 일도 하는구나 <laughs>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제단 앞에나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제단을 가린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들의 마음이 진실하지 않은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이 눈물은 거짓, 악어의 눈물과 같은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바치는 것 봉헌물 돌아보지 않겠다. 너희 손에서 아무것도 받지 않겠다라고 13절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또 거꾸로 앞에서 눈물과 울음과 탄식을 뒤에 있는 것 때문으로 이렇게 해석해서 이게 새 번역은 그렇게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봉헌물도 받지 않으시고 그들의 손에서 아무것도 받지 않으시니 그들이 제단에서 눈물을 흘린다. 그러한 의미로 이 13절을 번역해 놓기도 했어요. 자, 어떻게 보든 중요한 거는 이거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어떤 눈물을 흘리든 거 받지 않으신다. 왜? 이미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들이 어찌 됨이니까 14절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한들 아무 소용이 없다. 하나님은 이미 너희 가운데 증인이 되신다. 어떤 증인? 너희의 결혼의 증인이신 거예요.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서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다. 이렇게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써 원래 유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혼했던 그 가정을 그들이 깨뜨린 거예요. 더럽힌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네가 거짓을 행하였다. 부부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가 어떤 울음, 어떤 제사 드린다 하더라도 나에 받지 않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15절. 요 구절은 성경에서 정말 난해한 구절 가운데 하나로 꼽혀요. 이게 무슨 뜻인지를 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니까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충만한 영 가운데서 얼마든지 많은 것들을 창조하실 수 있지만 아내는 하나만을 허락하셨다는 뜻이에요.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직 한 아내만을 허락하신 것은 그들을 통하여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런데 너희가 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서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인 거라는 거죠. 이렇게 하려고 그들은 이미 맺었던 결혼에서 이혼을 하는 거예요. 이혼의 목적이 뭐예요? 다른 이방 여인과 결혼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 맺은 그 아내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혼하는 것, 또 옷으로 학대를 가리키는 이렇게 하면서 가정폭력이 일어나고 그러한 것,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가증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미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는 더 이상 내 앞에서 거짓을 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자, 오늘의 말씀은 이렇게 언약이라고 하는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한 그들의 죄, 그들의 생활 속에서 가정에서 언약을 깨뜨린 그들의 죄를 지적하시면서 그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것을 분명하게 질책하시고 그들을 책망하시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정말 무엇이 바른 길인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무엇이 바른 길이에요? 언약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른 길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언약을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속의 십자가 안에서 생명의 언약을 받았어요. 우리가 이 언약을 잘 지켜야 돼요. 이 언약을 지킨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실한 거예요. 우리 마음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창조주 하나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진정한 왕이심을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순종하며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를 지켜가는 것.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핵심은 사랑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언약을 맺으셨으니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예배예요. 우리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우리의 사랑을 드리죠. 하나님 앞에 헌신함으로, 봉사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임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랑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언약을 지키는 것, 이것이 진정 바른 길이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언약의 핵심은 생명과 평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영원한 생명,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그리고 인간 간의 관계 속에 누리는 그러한 온전한 평화의 삶입니다. 또한 우리는 인간 관계 속에서도 우리의 언약을 지키는 그러한 삶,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또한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 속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도 중요한 길이다. 이것이 바른 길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또한 진정한 바른 길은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의 사명을 이루는 거예요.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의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그들이 그것을 저버렸어요. 백성들을 말씀으로 바르게 가르치고 그들의 삶을 바르게 이끌고 진정한 예배자의 길로 인도하고 제사를 드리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그들이 감당하지 않은 거예요. 자기 뜻, 자기 욕심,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책망하시고 벌하시고 저주하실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언약을 잘 지키는 것, 그리고 언약을 잘 지킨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사명을 이루어가는 것이에요. 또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있어요. 그 직분을 잘 감당하는 것이에요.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삶의 길입니다. 우리는 매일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여겨서 그 말씀을 내 가슴에 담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힘쓰는 그러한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는 삶, 그리고 생명과 평화를 누리는 진정 복된 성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말라기 시대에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고 그것이 또한 인간의 소중한 언약을 깨뜨리는 불순종과 죄의 타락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도 하나님과의 사랑의 언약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죄에 빠지고 불의와 욕망과 탐욕에 빠지는 저희들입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 안에서 바르게 언약을 따르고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하고 신실한 삶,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거룩하게 드려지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언약을 따르는 바르고 거룩한 신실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